된장, 간장, 고추장, 우리 할매 막장, 청국장에 보리밥 쓱쓱 비벼 먹고 집집마다 모셔온 장맛으로 사네. 우리 엄마 손맛도 장맛일세. 메주 같은 내 얼굴도 내 몸에 핀 소금꽃도 장맛으로 살았네. 밥식으로 살았네. 이게 다 먹고
가스불이 가지고 있는 온도 상승 같은 경우가 한 개가 어, 칠백 도, 팔백 도라면은 장작불은 한 천백 도까지도 올라가는, 그래서 최고 극점으로 올라갈 수 있는 온도도 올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뜸들이는 방식도 또 아주 골고루 여러 솥에 열이 갈 수 있도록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, 미묘하지만 맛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, 가마솥과 장작불을 고집하고 있습니다.
채소 세 번을 씻고 네. 콩에 또 이 이물 상태에 따라서 최대 다섯 번까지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는다고 보시면 돼요. 네.
여기도
됐어. 응.
약간 좀 저거 봐, 저거.
꺼도 돼요?
끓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이제 온도를 쳐쳐 서서히 낮춰주는 작업이 필요해요. 그래서 콩이 속까지 다 푹 익게 만들기 위해서 불을 급하게 식히면 안 되기 때문에 위에 뚜껑에다 물을 부어서 천천히 식히는 작업을 합니다. 이 가마솥이 동시에 끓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 물 붓는다고 아침에 막 뛰어다닙니다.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붓고 저기 붓고, 어쩔 때는 뚜껑이 막 넘쳐서 뚜껑이 벗겨질 때도 있어요.
마당은 어디를 끓여요?
아, 힘들죠. 힘들는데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게 최대한 음, 전통적인 방식을 좀 해보자 겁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음, 기계를 사용하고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전통적인 방식으로 해보자는 게 저희 취지입니다.
잘 담겼어요?
네, 잘 익었습니다.
오샤!
으쌰! 가요!
가요!
에이, 가다!
어허!
얼른 가다!
아, 집에 가려면 얼른요!
예. 그러면 떡소리 날 거야.
여기 서보려고. 내가 틀렸어? 이쁘게 안 만들어지고 꼭 이죽지 같이 만들어졌어.
말 좀 들어.
또 말을 안 듣냐? 아, 놈이.
젊은 자리가 없대요.
젊은 애가 없어?
묻고 보고 판단을 해요.
전통 된장은 보면은 이 겨울에 담는 것 한 번 말고는 어, 일 년 내내 만들 수가 없는 거죠. 지금 이 추운 겨울에 십일월 달부터 한 내년 이월 달까지 만드는 것이 일 년 농사입니다. 굳이 전통 방식을 고집한다는 문제가 저희 된장이나 발효식품 자체는 뭐 이건 수천 년 동안 이어내려왔던 것인데, 그 이어내려오면서 선조들의 지혜가 그대로 고스란히 담아있다고 봅니다. 어, 수천 년 동안 이어오면서 걸러내고 걸러내고 걸러낸 정수들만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희 된장의 이제 원재료명을 보면은 음, 대두, 콩, 그러니까 메주죠. 메주, 그리고 천일염, 어, 물 세 가지입니다. 근데 어, 시중 된장을 보면은 뭐라고 써졌냐면은 소맥분, 대두분, 그리고 탈지 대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조미료들이 들어가죠. 밀가루, 콩가루, 그리고 어, 식용유 빼버린 콩, 그걸 가지고 조미료 넣어가지고 삼, 사일이면 만드는 것이 시중에 나와 있는 된장이거든요. 근데 정확한 의미로 보면은 어, 된장이라고 얘기할 수 없, 없는 거죠. 소비자분들은 워낙 그 조미료 부분에 입맛이 들어져서 어, 전통 된장 부분에 보면은 오히려 이제 역전이 됐어요. 시중 된장이 정상된 맛이고 조미료가 안 들어간 것은 비정상으로 좀 보는 음, 문제들이 좀 있죠.